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중앙선을 넘을 수 있나요? 황색 실선은 넘을 수 없고요. 점선은 넘을 수 있습니다. 시골길 왕복 이 차로 도로에서 앞에 차가 느리게 가면 점선 구간에서는 추월해 갈 수 있죠. 점선 구간에서 추월해 나가려다가 일어난 사고 영상 보시겠습니다. 블박차 속도가 상당히 빠르네요. 어, 상당한 과속인 것 같은데, 자, 실선 구간 지나서 점선 구간인데요. 앞차랑 점점 더 가까워지죠. 앞차를 추월해 나가는 그 순간, 아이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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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쿠. 아, 그 앞에, 그 트럭 앞에 승용차가 또 있었네요. 승용차가 느리게 가니까 트럭도 그 승용차를 추월해 가려고 하는 순간 블박차가 먼저 들어갔어요. 먼저 추월해 들어가는데 앞차가 같이 동시 추월하려다가 사고로 이어졌습니다. 이번 사고에서 블박차 운전자는 실선 구간 다 지나와서 점선 구간에서 내가 추월하려고 그러는데 거기서 갑자기 이렇게 튀어나오면 어떡합니까? 저는 정상적으로요, 깜빡 켜고 들어갔어요. 근데 선생님은 깜빡이도 안 켜고 갑자기 들어왔잖아요. 이번 사고 백 대 영이에요. 이렇게 주장하고요. 상대편 보험사는 아닙니다. 둘 다 추월 중에 일어난 사고예요. 오십 대 오십이에요. 그런데 제가 깜빡이를 안 켰으니까, 그러니까 제가 육십, 블박차 사십, 육십 대 사십이에요. 이렇게 팽팽한 입장입니다. 이번 사고의 과실 비율은 과연 몇 대 몇일까요? 만일 여러분들이 저런 상황이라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앞에 차가 느리게 가요. 그 차를 내가 추월해 가고 싶습니다. 그럴 때 첫째 어떻게 하시죠? 왼쪽 깜빡이 켜야 되죠. 왼쪽 깜빡이 켜고, 그리고 그 차한테 나를 알려줘야 돼요. 나를 알리는 방법 뭘까요? 두 가지겠죠. 불을 번쩍번쩍 상향등 켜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. 또 하나는 빵 경적을 울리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. 불 번쩍번쩍 하는 것은 앞차가 모를 수도 있어요. 밤에는 잘 보이는데요. 낮에는 룸미러를 바라보면은 룸미러를 통해서 뒷차가 번쩍번쩍하는 거 보이지만, 그렇지 않으면은 앞만 보고 가면 모르겠죠. 저런 경우에 앞차에게 빵 빵빵 하면서 지나갔더라면 앞차가 들어왔겠습니까? 안 들어오죠. 이게 무슨 소리야? 뒤를 보니까 아, 뒤에 차가 오는구나.
앞차에게 경적을 울리지 못한 거, 그것은 뒷차의 잘못입니다. 따라서 뒤차 운전자는 앞차의 백 퍼센트 잘못이다라고 생각하시지만 그렇지는 않은 것으로 보여집니다. 또 하나 있어요. 내가 빵 했을 때 상대차도 마침 들어오려고 하는데 뒤에서 빵 소리, 으! 너무 가까우면 앞차가 막 들어오려다가 빵 소리 듣고 멈추려고 하는데 너무 가까우면 지금처럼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블박차가 앞차와의 어느 정도 거리에서 들어갔나요? 상당히 가깝죠? 얼마나 될까요? 지금 들어가는데요. 한 십오 미터? 이십 미터 될까요? 그리고 또 블박차 속도가 빨라요. 제한속도 육십 킬로미터 도로에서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달리고 있습니다. 그럼 저 정도 거리 한 십오 미터, 이십 미터면은 불과 한 일, 이 초 만에 금방 내 지나치게 되는데요. 조금 더 멀리서 여유 있게 들어갔더라면 어땠을까요? 적어도 한 삼사십 미터 이상의 여유를 두고 들어가면서 빵 했으면 앞차가 그 소리를 듣고 뒤를 보겠죠. 그리고 또 앞차가 앞에 가는 승용차를 추월해야지 맘먹고 뒤를 봤을 때 그때는 블박차가 어디 있었을까요? 멀리 있었겠죠. 멀리 있어서 아, 내가 들어가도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들어왔을 가능성도 있습니다. 앞에 트럭은 뒤에서 오는 블박차를 봤을 수도 있고 안 봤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좀 여유 있게 들어갔더라면 그러면 뒤를 힐끔 봤을 때 어? 차가 있네! 들어오지 않았겠죠. 이번 사고는 앞차는 깜빡이 켜지 않고 갑자기 쑥 튀어나왔어요. 점선 구간에서는 추월하는 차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앞만 볼 게 아니라 깜빡이 켜고 뒤쪽을 봐야 됩니다. 뒤에서 나보다 먼저 추월하는 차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깜빡이 없이 쑥 들어온 앞차가 잘못했습니다. 하지만 뒷차는 상당한 과속으로 달려면서 앞차의 간격을 얼마 남겨두지 않고 들어갔고 그리고 빵 누르지도 않고 그냥 지나려 한 거. 이것은 뒷차의 잘못입니다. 뒷차의 잘못. 적게 보면 이십 퍼센트, 속도까지 감안해서 생각하면 삼십 퍼센트까지도 볼 수 있겠습니다.